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요, 경상남도 함양군입니다. 함양군청에서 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 있는 도로를 접하고 있는 함양군 병곡면에 있는 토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앞서 진주행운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목적지에 도착을 하였는데요. 이곳은 경상남도 함양군 병곡면 연덕리라는 곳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도로를 접하고 그 위에 전봇대가 있고 약간 축대가 쌓아져 있는 그 위에 풀이 나 있는 이 토지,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필지는 두 필지입니다. 자, 지목은 답입니다. 자, 하지만 약간 도로보다 높습니다. 산과 산 사이에 끼어있는 자, 그런 토지인데요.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 토지는 지목은 임야인데 자, 유일하게 답으로 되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토지는 도로를 사십 미터 정도 접해 있습니다. 저기 빨간 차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전봇대 하나, 둘, 세 구간까지 이 정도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측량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장에 와보신다 하시면 발걸음으로 차가 세워진 곳 옆에 큰 나무가 있습니다. 자, 큰 나무를 기점으로 해서 도로를 한 사십 미터 정도니까 한 사십 걸음 정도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지금 보고 계시는 토지는 주인분이 조금 먼 곳에 계시는 관계로 좀 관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산으로 둘러싸인 토지로 약간 그 임야의 느낌이 나지만 경사도는 약 십이 도가량 이렇게 나왔고요. 한 이틀 정도의 자, 기계의 자, 힘을 빌린다 하시면 쓰기 유용한 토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토지 양옆으로는 자, 임야입니다. 자, 묘지가 조성되어 있고 텃밭으로도 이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토지 도로에서 한 이십 미터 정도 이렇게 좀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자연 계곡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희 토지와 옆 토지 임야 사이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 토지 경계에 다 들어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희 토지 내에 있는 이 조그만 계곡물이 산물이 모여서 도로, 조금 전에 보셨던 그 도로 맞은편에 큰 계곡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계곡물이 합하여져서 저희 토지에서 오백 미터 거리에 저수지가 형성되어져 있었습니다. 오늘 토지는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약간 동쪽에 기우치는 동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햇살은 아주 좋습니다.
저희 토지 동서남북을 이렇게 한번 싹 둘러보시면 밤나무가 많습니다. 지금 밤꽃이 한참 피어 있는 게 보이시는데요. 오늘 이곳에 양봉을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도로를 접하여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양쪽에 이게 산으로 앞쪽도 그렇고 자, 다 산으로 다 둘러싸인 그런 상황이라 반자연인을 꿈꾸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배수관은 조금 전 제 토지 내에 그 산물이 흘러내렸던 그 부분에서 연결되는 그 배수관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이 토지, 자, 두 필지의 면적은 이천사백사십이 제곱미터로 약 칠백삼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신 토지의 모양은 이렇습니다. 자, 도로는 사십 미터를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토지 조금 깁니다. 구십칠 미터 정도의 길이감이 나오시고요. 제 토지 사이에 이렇게 자연스러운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신 오늘의 매물은요, 경상남도 함양군 병곡면 연덕리였습니다. 함양군청에서 십 분 거리로 도로를 접한 계획관리지역으로 햇살도 아주 좋아 양봉이나 반자연인을 꿈꾸신다면 자, 오늘 토지, 제 토지 안에 자연계곡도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면적 칠백삼십구 평의 매매가격 팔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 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